안녕하세요. 시가 익어가는 저녁 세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가을나무. 예, 이제 가을나물이 하나 둘 단풍이 지고 이제 낙엽이 떨어지고 조금 있으면 겨울이 찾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 가을나무에 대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은 시 중에서 짧은 시가 하나 있고 긴 시가 있습니다. 짧은 시 하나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습입니다. 습. 습, 권오혁. 습, 빠져들다 그 속에 풍덩. 아주 짧은 시지만 왜 숲에 빠져 있을까? 왜 숲 속에 풍덩 물에 빠지듯이 잠겨야 될까? 제가 또 다른 그 시 하나, 태국 남부의 아주 유명한 나무를 보고 시인데, 이 시는 제가 첫 번째 시집, 거의 한 20년 전에 지은 첫 번째 시집인데 내 마음의 포구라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제가 시를 썼는데, 이제 내 마음의 포구 중에서 30쪽에 나온 고무나무라는 시입니다. 고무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왜 제가 고무나무를 이 시를 지었나 한번 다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제목 고무나무, 권오혁. 내 너를 만나면 가슴이 미어진다. 늘상 멍들고 찢기고 피나도 하늘 향해 배시시 두 팔 벌려 웃는 모습. 내 몸에 고이 섬겨 대롱대롱 매달린 야자나무에 하얀 눈물 꾸역꾸역 토해내는 너. 내 진한 향기 아름답기만 하다. 내 너를 만지면 님의 입김 느끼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다 선포하리니 아파 말아라. 내 흘리는 피는 내 님의 보혈, 내 주는 향기는 어머니의 미소, 내 흘리는 눈물에 귀여운 막내 아들 놈 대학 마치고 말 같던 큰딸년 좋은 신랑 만났구나. 내 너를 안으면 늘상 가슴부터 저려온다. 언제 나도 너처럼 커갈까? 언제 나도 너처럼 줄까? 언제 나도 너처럼 향기 날릴까? 고무나무 숲에 서면 주님이 보인다. 예. 태국에 처음 왔을 때 남부에 집집마다 애를 낳는 줄 알았어요. 하얀 기저귀를 쫙 걸어놨어요. 기저귀가 아니라 고무를 사람들이 밤 12시부터 그 다음 10시까지 긁어가지고 그걸 밤새도록 산등성에서 긁어서 산 짐승처럼 그 고무나무와 싸는 사람들, 그분들의 아픔이 걸려있는 거예요. 그것이 기적인 줄 저는 알았고 집집마다 이렇게 애를 많이 낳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말려가지고 값이 안 나갈 땐 한 1,000원 우리나라 돈으로 1kg에, 그리고 잘 나갈 때 3,000원씩 받고 팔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무나무를 연구하고 고무나무의 그 아픔을 생각할 때 고무나무 속에서 주님을 발견했어요.
선교사만 느낄 수 있는 contact point인데, 이 고무나무가 이제 6년 정도, 7년 정도 되면 이제 심었던 것이 이제 좀 자라가지고 거기서 쭉쭉 이제 뻗어나가요. 그럼 거기에 이제 칼로 그 상처를 내요. 그걸 보고 나서 저는 그 고무나무의 그 저기는 그 액체는 하얗지만 주님의 보혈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시골 교회 갈 때마다 사람들에게 주님의 보혈을 선포했어요. 이제 예수님이 이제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삶을 삽니다. 여러분들 매일같이 긁는 그 고무나무, 그것을 주님의 보혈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을 긁어가지고 그 아픔을 모아서 야자나무 또한 플라스틱 통에다 대롱대롱 모아서 큰 통에다 담은 그 산에서 수 킬로 되는 산 속에서 그걸 산짐승처럼 긁어가지고 가지고 내려와서 그걸 말려서 또 기계에다 넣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기저귀처럼 이렇게 하얀 그 액체를 만들거든요. 판을 만들거든요. 이걸 보고 나서 우리 주님께서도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고무나무 죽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처럼 이 나무가 잘려져 가지고 여러분들이 쓰는 탁자, 나무, 침대, 가구 이런 것을 다 여러분 고무나무로 만들지 않습니까? 거긴 벌레가 먹지 않고 향이 좋습니다. 이러면서 주님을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에 보면 이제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쫓겨나면서 생명나무 실과를 따먹지 못하게 두루도는 화염검을 두셨잖아요. 그리고 다시 이 생명나무는 계시록 22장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 우리 주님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생명나무신 주님, 거룩한 성에 우리가 주님을 대면하며 만날 그 마지막 새하늘과 새 땅엔 생명나무신 주님을 만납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สวัสดีครับ.